이천이십오 년 오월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한 통의 뉴스가 전해지며 팬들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단순한 이적이 아닌 국적 변경이라는 파격적인 선택. 레베카 라셈. 이제는 더 이상 외국인 선수가 아닌 한국인으로서 배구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다. 이 놀라운 귀화 확정 소식은 단순한 스포츠 뉴스 이상의 파급력을 지니며 V리그와 여자 배구 팬덤은 물론 스포츠계 전반을 강타하고 있다. 처음엔 믿기 어려운 소식이었다. 구단의 이적 소식도 시즌 준비 일정도 조용히 흘러가던 와중에 전해진 라셈의 특별귀화 결정은 마치 폭풍처럼 회자되기 시작했다. 라셈이 왜 한국 국적을 선택했을까? 라는 질문부터 대표팀 합류가 목표일까? 까지 수많은 추측과 해석이 쏟아졌고 이는 배구계를 넘어 사회 전반의 대화 주제로까지 확산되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선 한국 스포츠계가 마주한 새로운 화두를 의미한다. 귀화라는 선택은 개인의 커리어 차원에서 볼 때 도전적인 결정이지만 동시에 국가대표 리빌딩의 신호탄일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이다. 이는 결국 라셈이라는 이름이 개인의 능력을 넘어 한국 여자 배구의 큰 그림을 새로이 그릴 수 있다는 기대감과도 연결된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귀화 결정이 단순히 이적 이상의 사건이라는 데 있다. 그녀가 보여준 경기력, 꾸준한 태도, 그리고 팀과의 조화 능력은 이미 검증된 바 있다. 하지만 이번 귀화 확정은 단순한 기술적인 업적 이상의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라셈은 지금 단지 외국인 용병에서 한국 스포츠의 일원으로 변모하는 중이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귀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선언이며 이는 곧 한국 여자 배구가 맞이할 새로운 흐름을 상징하는 장면이기도 하다. 팬들 사이에서도 감정은 복잡하다. 놀라움과 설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한다. 그녀가 진짜 대표팀에 들어올까? 정말 김연경 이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많은 물음표가 따라붙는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는 지금껏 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여자 배구의 판도를 흔들고 있다는 것이다. 레베카 라셈의 흥국생명 복귀는 많은 이들의 환호를 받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시작점에 불과했다. 인터뷰 속 한마디, 서류 제출 과정에서 드러난 흐름은 단순한 복귀가 아닌 철저하게 계산된 새로운 플랜의 단서를 암시하고 있었다. 바로 국립대라는 키워드와 함께 회자되는 시나리오. 지금 그녀는 V리그 외국인 선수에서 국가 소속 선수로의 도약을 준비 중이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는 단순한 국적 변경이 아니다. 그녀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마치 퍼즐 조각이 하나하나 맞춰지는 듯한 정밀한 흐름이 보인다. 귀화 과정이 진행되는 동시에 대표팀 감독진과의 접촉, 대한배구협회의 내부 검토 등이 속속 전해지면서 이번 귀화는 단순히 개인 커리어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정책적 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다시 말해 라셈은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국가 전략의 일환으로 영입된 셈이다.
이러한 흐름에서 등장한 국립대라는 단어는 더 큰 의미를 갖는다. 이는 단순한 대학 등록이 아닌 대한민국의 대표 시스템에 정식으로 포함되기 위한 절차 중 하나로 해석된다. 한국 체육 시스템에서는 외국 출신 귀화 선수가 국가대표로 활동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공식적인 루트 중 하나가 바로 이 경로이기 때문이다. 결국 라셈은 대표팀 합류를 위한 제도적 통로를 밟아가는 중이고, 이는 대한민국 여자배구 역사상 유례없는 사례로 기록될 수 있다. 무엇보다 이 시나리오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한국 여자배구는 지금 변화의 문턱에 서 있다. 김연경 은퇴 이후 팀의 중심을 잃고 리빌딩의 어려움을 겪던 대표팀에게 라셈의 등장은 단순한 선수 보강이 아니라 체계 재편의 출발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국립대 시나리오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 오히려 이 계획이 얼마나 면밀히 준비됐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근거이기도 하다. 흥미로운 점은 라셈 본인의 태도다. 그녀는 복귀 인터뷰 내내 차분하고 신중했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에 뚜렷한 목적의식이 느껴졌다. 팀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한국은 내 두 번째 고향 이라는 발언은 감성적인 포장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한국 배구 시스템의 일원이 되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결국 레베카 라셈의 귀화와 국립대 시나리오가 맞물리며 형성되는 이 흐름은 단순한 선수가 아닌 한국 스포츠 미래를 바꿀 가능성을 품고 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가 현실로 다가오는 지금, 여자 배구의 새로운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대한민국 여자 배구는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중심축이 빠진 이후 삼 년의 긴 공백기를 겪어야 했다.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공격수였던 김연경은 그 존재만으로도 팀 전체를 이끌 수 있는 상징이자 실력의 핵심이었다. 그러나 그녀가 떠난 뒤 대표팀은 방향성을 잃었고 팀워크와 경기력 모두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정체된 시간을 보내왔다. 이런 상황 속 레베카 라셈의 등장은 단순한 외국인 귀화 그 이상으로 받아들여지는 이유가 있다. 라셈은 단순히 좋은 외국인 선수라는 타이틀을 넘어선다. 첫 번째 퍼즐 조각은 그녀의 기량이다. 지난 시즌 엘브이에스에프에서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고난도의 공격 루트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한 바 있다. 특히 왼손잡이 공격수라는 점은 한국 대표팀 전술에 있어 매우 전략적인 무기다. 대다수 수비수들이 익숙하지 않은 방향에서 들어오는 강타는 상대 블로킹 라인을 흔들 수 있는 치명적인 강점이 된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포지션으로서의 가치다. 국내 선수 중 안정적인 리시브와 공격을 모두 겸비한 레프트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라셈은 자신이 가진 멀티플레이 능력으로 그 공백을 채울 수 있다. 리시브에 불안한 모습을 보이던 외국인 선수들과는 달리 라셈은 이미 V리그에서 수비 안정성까지 어느 정도 입증받은 선수다.
세 번째는 국제 경험과 멘탈이다. 다수의 해외 리그를 경험한 라셈은 압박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자랑하며 이는 대표팀 내 젊은 선수들에게도 큰 자극제가 될 수 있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경기장 안팎에서 팀을 끌어줄 수 있는 카리스마를 지녔다. 이 점에서 김연경의 리더십 부재를 메울 잠재적인 대안으로 평가된다. 네 번째 퍼즐 조각은 포지션의 적합성이다. 현재 한국 대표팀은 레프트 포지션에서 안정성과 공격력을 동시에 갖춘 선수가 턱없이 부족하다. 레프트는 단순한 공격 라인이 아닌 수비와 서브리시브, 전위, 후위 연결 플레이까지 중심이 되는 자리다. 이 지점에서 라셈은 정확히 그 공백에 들어맞는 선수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소 상징적인 의미일 수 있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정체성과 서사의 조합이다. 한미 혼혈로 태어난 라셈은 단순한 외국 출신 선수가 아니다. 그녀의 귀화는 스포츠계 내 다문화 정체성 논의에 불씨를 지피며 한국 사회 내 다양성과 수용성이라는 메시지를 담아낸다. 즉, 라셈은 단지 능력 있는 선수 그 이상으로 사회적 상징성을 띤 존재로 성장할 수 있는 인물이다. 이 다섯 조각이 퍼즐처럼 맞춰질 때 우리는 김연경 이후의 시대를 라셈이라는 인물 중심으로 새롭게 설계할 수 있다. 과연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라셈은 단순한 귀화 선수를 넘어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와 대표팀 합류 시나리오에서 가장 핵심적인 축은 단연코 세자르 모랄레스 감독과의 관계다. 단순한 감독과 선수 그 이상의 인연. 이 둘은 이미 푸에르토리코 대표팀에서 수년간 함께하며 서로를 누구보다 잘 아는 관계로 성장해왔다. 이런 배경은 대표팀 차원에서도 매우 강력한 시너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대표팀은 그동안 감독과 선수 간의 전술적 간극, 소통 부재 문제로 인해 수차례 어려움을 겪어왔다. 그런데 라셈과 모랄레스는 이미 같은 언어, 같은 시선, 같은 전략 마인드를 공유하고 있다. 이는 곧 대표팀 내부에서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이고 빠르게 경기력을 정비할 수 있는 결정적 요소다. 한마디로 라셈은 이미 시스템을 이해하는 내부자이자 감독의 생각을 가장 먼저 실현해줄 전술적 핵심이 될 수 있다. 모랄레스 감독 입장에서도 라셈은 믿고 맡길 수 있는 유일한 선수일지도 모른다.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 성격, 팀워크 능력을 완벽하게 꿰뚫고 있는 감독이기에 라셈을 중심에 둔 전술 구성이 훨씬 자연스럽고 빠르게 이뤄질 수 있다. 이는 경기력 외적인 부분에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코트 위에서 감독의 의도를 가장 정확히 구현할 수 있는 선수가 있을 때 전체 팀의 조직력은 상상 이상으로 달라진다.
이러한 믿음은 이미 V리그에서도 증명된 바 있다. 모랄레스가 지휘한 푸에르토리코 대표팀 시절, 라셈은 매 경기 팀의 주축으로 활약하며 감독의 의도대로 플레이를 끌고 갔다. 국내 팬들도 라셈의 경기력뿐 아니라 팀을 움직이는 방식에 주목하며 그녀의 진정한 가치를 실감하고 있다. 더 나아가 이 관계는 단지 경기 안에서만 끝나지 않는다. 모랄레스 감독은 라셈의 귀화를 위해 개인적으로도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왔으며 이는 배구계 내부에서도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즉, 단지 실력 때문이 아닌 정서적 신뢰와 비전 공유라는 측면에서 이 둘의 시너지는 특별하다. 이 시너지의 가장 큰 효과는 대표팀의 중심축이 생긴다는 것이다. 팀이 흔들릴 때 분위기를 다잡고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중심 인물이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라셈은 그 역할을 가장 자연스럽게 수행할 수 있는 인물로 떠오르고 있다. 선수들과 감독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고 시스템을 익히며 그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는 선수. 이것이 라셈이 주는 진짜 가치다. 결국 모랄레스와 라셈의 관계는 단순한 감독과 선수가 아니다. 그들은 이미 함께 전장을 누비며 서로를 증명해온 파트너이고 그런 파트너십이 대한민국 대표팀 안에서 꽃피울 가능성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과연 이 특별한 시너지가 여자 배구의 판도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해답은 곧 코트 위에서 증명될 것이다. 레베카 라셈의 특별귀화는 단순히 배구계에서 한 명의 선수가 국적을 바꾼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스포츠를 넘어서는 더욱 복합적이고 깊이 있는 이야기다. 이 이야기 속에는 개인의 선택을 넘어 사회와 국가, 문화와 정체성, 그리고 시대정신이 녹아있다. 라셈은 미국 출신의 아버지와 한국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한미혼혈 삼 세대다. 그녀는 태생부터 이미 두 문화를 동시에 품은 존재였고, 이번 귀화는 그 상징적 정체성이 대한민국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공식화되는 순간이다. 이것은 단순한 서류 절차 이상의 서사다. 그녀가 한국 국적을 선택한 이 행위는 대한민국 사회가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는 또 하나의 증거이자 스포츠가 그 변화를 이끄는 선봉에 서 있다는 상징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스포츠 외교라는 개념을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는 국적을 바꾼 선수가 대표팀에 합류하는 단계를 넘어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포용과 수용, 그리고 새로운 다양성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다는 선언으로 읽힌다. 과거의 귀화 선수들과 달리 라셈은 단순한 전력 강화 수단이 아닌 새로운 아이덴티티와 미래상을 제시하는 인물로 부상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흐름은 대표팀 구성에도 영향을 미친다. 라셈이 합류할 경우 대표팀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닌 정체성의 재정립 과정을 겪게 된다. 김연경이라는 독보적 아이콘이 떠난 자리에 단순한 대체자가 아닌 서사적 계승자가 등장하는 셈이다. 그 서사란 무엇인가? 한국을 선택한 혼혈 선수, 수많은 외국 리그를 거쳐온 국제 경험, 그리고 한국 배구 시스템에 스며들기 위해 언어와 문화까지 스스로 흡수해온 끊임없는 노력. 이 모든 것이 라셈을 특별하게 만든다. 또한 이번 귀화는 한국 스포츠계에 더 넓은 메시지를 던진다. 그동안 다소 보수적으로 운영돼온 귀화 시스템은 이제 점점 개방적이고 전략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라셈은 단지 한 사람의 사례일 뿐이지만 그녀를 통해 더 많은 다문화 인재들이 한국 스포츠의 문을 두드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 가능성은 결국 스포츠와 사회의 경계를 허무는 결정적 전환점이 된다. 특히 여자 배구처럼 국제 경쟁력이 요구되는 종목에서 라셈과 같은 선수의 귀화는 전술적 선택인 동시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내세울 수 있는 브랜드 이미지의 강화로 이어진다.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혼혈 한국 선수 라셈은 우리나라가 얼마나 유연하고 개방적이며 다양성을 포용하는 사회인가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순간에 서 있다. 이 귀화를 단지 전력 강화의 수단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서사이자 대한민국 스포츠의 확장된 정체성으로 바라볼 것인가? 라셈은 이미 첫걸음을 내디뎠다. 이제 그 서사를 이어갈 준비는 우리에게 달려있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 확정이 전해진 이후 여자 배구 커뮤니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올랐다. 단순한 화제성 뉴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진짜 변화가 오는 것 아니냐 는 기대와 열망이 뒤섞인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오래 기다렸다. 김연경이 마지막 대표팀 경기를 마친 그날부터 그 다음 주자가 누구일지, 그리고 그 주자가 어떤 새로운 시대를 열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해왔다. 그 질문은 이제 라셈이라는 실체 있는 답변을 통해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세대교체의 상징이 아니다. 세대교체는 기존 틀 안에서의 전환이라면 지금의 변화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본질적인 시대교체의 신호탄이다. 이는 단순히 젊은 선수가 등장하는 수준이 아니라 팀의 철학, 운영 시스템, 정체성 그 자체가 재편되는 대전환을 의미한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팬들과 사회의 수용 의지다. 라셈의 귀화가 확정되었다는 것은 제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지만 진정한 변화는 사회적 수용이 뒤따를 때 완성된다. 지금 커뮤니티에서 벌어지고 있는 치열한 논의는 단지 찬반을 넘어 우리가 어떤 가치관으로 여자 배구를 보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한다.
우리는 오랫동안 한 명의 거인을 중심으로 여자 배구를 바라보았다. 김연경이라는 존재는 영웅이었고 기준이었으며 문화 그 자체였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 시대의 주인공을 새롭게 바라보아야 한다. 그 주인공이 국적이 다르고 혼혈이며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결코 덜 한국적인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다양성과 연결되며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라셈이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코트 위에 서는 순간이 현실이 된다면 단지 한 명의 선수가 추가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의 시스템 자체가 재편되는 시점이 올 수 있다. 새로운 문화, 새로운 소통 방식, 그리고 새로운 리더십 구조. 라셈은 그 중심에 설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 이 모든 변화의 끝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남는다. 우리는 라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은 단지 배구 팬들에게만 던지는 것이 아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국민 모두에게, 그리고 변화를 주도할 체육계 전반에 던지는 근본적인 물음이다. 변화는 불편함을 동반하지만 진정한 발전은 그 불편함을 감수하는 순간 시작된다. 레베카 라셈의 귀화는 그런 의미에서 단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거울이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과 마주해야 한다. 이제는 우리가 대답할 차례다. 세대교체를 넘어선 시대교체. 그 중심에 라셈이 있다.